저희가 이제 알스트로메리아를 이제 바깥쪽에서 관리를 할 생각을 했어요. 이제 이유는 이제 그 알스트로메리아 이제 절화 시장보다는 결과적으로는 지금 이제 그 절화 시장보다는 이제 그 정원용 내지는 이제 저 뭐 예를 들어서 골프장 같은 곳에 들어갈 수 있게끔 어 그런 쪽으로 이렇게 이제 이 친구들이 견디는지 어 그것을 확인을 하고 이제 선발을 하려고 지금 밖으로 지금 가지고 왔습니다. 어 많이들 물어보신데 알스트로메리아 이제 월동하고요. 네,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어 매년 그 다채로운 색을 여러분들 감상하실 수 있다. 어, 분화용으로 나온 친구가 지금 딱 전형적으로 지금 이런 친구인데요. 그런데 지금 이제 그 이런 정도의 그 아담함은 아직 사실 저희들이 갖추지는 못했어요. 이제 원래 이제 절화용으로 그 만들었기 때문에. 근데 이제 키가 이제 또 그 막상 밖으로 꺼내 놓으니까 어 조금 작기도 하고, 어 그래서 이제 어 무엇보다도 이제 저 그 저희가 이제 막상 그 만들어 놓고 보니까는 그 생각 가능한 것이 이제 어 이렇게 그 진한 색이 만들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진한 색이거나 아니면 지금 이렇게 음 굉장히 좀 뭐랄까 음 다른 곳에서 쉽게 볼 수 없는 색이 만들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이런 색이면은 어 한번 그 정원에서 한번 도전을 해볼 수 있지 않을까. 그리고 지금 이제 막상 이렇게 해보니까는 여기에 또 그 벌들이 그래서 굉장히 많이 와서 이제 아마도 이거 그 밀, 밀원식물이라고 하죠. 예, 그렇게도 이용이 가능하지 않을까. 지금 이렇게 좀 진한 색은 그 쉽게 어, 관찰되기 어려워서, 근데 여기 이제 물을 갖다 이렇게 줘보다 보니까는 이게 쉽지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이제 여기에다가 어, 지금 저희 이제 그 수도가 굉장히 압이 셉니다. 그래서 이제 그 이쪽에 그 이렇게 라인을 이렇게 지금 설치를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이제 이렇게 T자로 연결을 지금 각각에 하고, 그리고 지금 여기 이제 올려줬더니 여기에서 지금 물이 음, 나오고 있죠. 물이 여기 이렇게 떨어지는 거 보이시죠? 예, 그래서 이제 이렇게 나오고 있어서 이제 그래서 이제 그렇게 되면 이제 이렇게 견딜 수 있지 않을까, 지금 그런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.
아마도 이제 여기 지금 화분에 지금 이제 다 올려줘야 될 걸로 생각이 드는데, 해서 여기에 이제 어떻게 보면 새로운 지금 보금자리를 만들어가고, 지금 저희도 이제 어, 이게 물 주는 것에 그 새로운 경험을 지금 하게 되는 것 같아요. 어, 지금 이렇게 뭐 굉장히 지금 특이하게 예쁘죠. 어, 다른 그 곳에서 보기 힘든 그런 그 꽃들을 여러분들 만약에, 어, 정원 내지는 뭐 어디선가 이렇게 볼 수 있다면은 그러면 좋지 않을까. 그런 그 어디 가서 이런 색을 사실 많이 못 보잖아요. 그래서 이런 색을 보여드리고 싶은 게 지금, 어, 제 생각입니다. 그래서 이게 이제 키가 충분히, 어, 작아지고 작은 것들 여기서 이제 고를 거예요. 그리고 이제 내년 정도에 이제 또 월동 된 애들을 갖다 고르고, 몇 번 고르다 보면은 충분히 이렇게 그 시장에 뛰어들 수 있지 않을까, 그런 욕심을 가져봅니다. 어, 밖에서 이렇게 그 일하는 게 사실 그 쉽지가 않은데, 음, 아무튼 견디고, 어, 계속 한번 해볼까 합니다. 여러분들 저 한번 기대해 주시고, 야, 여기도 이렇게 이거 보세요. 이렇게 이런 색깔 어디 가서 볼 수 있겠어요? 어, 굉장히 드문 색을 볼 수 있다라는 거죠. 또 그러게 이 안쪽에 이렇게 흰색이고 이렇게 바깥쪽에 이렇게 나오는 거 보면은 이것도 참 여기 지금 나름 그래도, 어, 다른 곳에서 보지 못하는 그런 그 색들이 있긴 있습니다. 어, 여기 저 벌이 안에서 이렇게 춤추고 있네요. 어, 그런 좋은 일도 하고 있습니다. 굉장히 많은 자원들이 지금 여기서 관리되고 있어요. 다 만든 거죠. 이제 어떻게 만들었냐면은 그 미숙아 배양이라고 Early Embryo Rescue라고 해가지고 그 교배를 해가지고 한 십 일 정도부터 모두 이렇게 그 엄마 뱃속에서 꺼내가지고 그래가지고 따로 관리를 했어요. 무균 상태로. 그렇게 해가지고 얻어낸 것들이거든요. 그래서 굉장히 어렵게 얻어냈고, 이 어렵게 얻어낸 만큼 이것들을 버리지 않고 가능하면은, 음, 가능하면은 이제 저, 그, 산업화를 시켜보고 싶다라는 게 지금 욕심입니다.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